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읽어주는 태희입니다. 오늘은 입주권 취득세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그 매수 시기에 따라서 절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입주권 취득세는 때로는 주택으로 때로는 토지로 매겨지는데요. 관리처분인가에서 멸실신고까지는 주택으로, 그리고 이후로는 토지로 간주됩니다. 개포주공 1단지 전용 35제곱미터를 20억 원에 매수할 경우를 살펴볼까요? 주택으로 매겨진다면 취득세가 6,600만 원, 토지로 매겨진다면 9,200만 원의 취득세를 납부하시게 되겠습니다. 그 갭 차이가 큰데요. 잔금의 타이밍을 조절하셔서 절세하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